책 읽어주는 미주놀. 여러분, 오늘 요 내용 참 좋습니다. 자, 전설도 손절매 후에 어떠한 마음으로 트레이딩에 임했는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질문입니다. 손절매 후 어떤 마음으로 다시 트레이딩에 임하셨나요? 답변. 일반적인 투자자들은 손실이 난 후 만회하려는 마음에 다음 날은 매우 급해지기 마련입니다. 이런 조급함으로 이성을 잃게 되면 주가가 오르는 종목은 모두 좋아 보이게 됩니다. 평정심이 있을 때는 약간의 상승에는 매수하지 않는 습관이 있는데 손실을 보고 난 후에는 상승하는 주식이 모두 좋아 보이는 상황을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. 큰 손실을 보고 난 후 더 냉정하게 시장을 바라봐야 합니다. 사실 초보 투자자들은 그런 멘탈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. 오히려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미수도 사용하고 결국 자포자기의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. 큰 손실이 나면 초보 투자자들은 많이 힘들겠지만 당일은 매매를 하지 않는 것 또한 좋은 투자 방법입니다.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 무리하게 매매하다 보면 매일 당일 많이 상승하는 종목을 1%의 수익만 내고 나오자는 마음으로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게 됩니다. 그리고 급한 마음에 매수하게 되면 그날의 꼭지에서 덜컥 매수하게 되고 불안한 마음에 손절매를 하다 보면 계좌의 잔고는 계속 줄어들게 됩니다. 21년 전 필자도 그런 매매를 수도 없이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런 결론을 얻었습니다. 잦은 매매는 안 된다. 그리고 오전에 수익이 나면 무조건 지켜야 한다. 21년 동안 주식을 매매하면서 강인한 멘탈로 무장하게 된 필자는 마음을 급하게 먹지 않고 천천히 만회하려는 마음가짐으로 시장에 접근하고 있습니다. 큰 손실이 난다면 절대 하루 만에 만회하려고 맞서지 말고 한 걸음 뒤로 물러나야 합니다. 아무리 발버둥 치며 폭풍 매매를 해봤자 결론은 뻔합니다. 추가적인 손실로 또 한 번 멘탈은 붕괴되고 계좌의 손실만 늘어날 뿐입니다. 이런 경우에는 마음을 비우고 단 한 번의 손실을 회복하려고 하기보다는 하루 이틀 조금씩 계좌에 빨간색 불을 늘려가다 보면, 한국은 이제 빨간색이니까 자신감도 회복되면서 멘탈도 서서히 돌아오게 됩니다. 시장에서 이런 경험을 지속하다 보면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강한 멘탈을 갖게 될 것이고, 이런 멘탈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강한 큰 덕목이 됩니다. 이제 막 주식 투자를 시작하는 분이라면 하루 이틀, 한 해 두 해만 하기 위해 투자를 시작하지는 않을 것입니다. 오래도록 성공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주식 고수들이 scalping은 2에서 3%, 스윙은 15% 정도로 정확하게 손절매 기준을 정하고 과감하게 손절매 할 줄 알아야 합니다. 그래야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으며 좋은 종목을 매수할 수 있습니다. 동의하시죠? 근데 잘 안 되죠? 그래도 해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